음... 레알 모더 구독. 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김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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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석궁 쏘고 싶다. 아평님 안녕하세요. 석궁 쏘고 싶다. 석궁! <laughs> 석궁 쏘고 싶다. <laughs> 석궁 쏘고 싶다. <laughs> 파츠 안 뺐다. <laughs> 김어디. 뭐야 이거? 브이에스에스 주고 싶다. <laughs> 브이에스에스 주고 싶다. <laughs> 브이에스에스 너무너무 쓰고 싶다. <laughs> 빵빵 계세요? 안 계시네요. 이 집은 제가 먹겠습니다. 구급상자. 핫, 핫.
브이에스에스 버프 받는 거 있냐고요? 아니요, 그냥 괄시 받는 게 너무 불쌍해가지고 쓰는 것 뿐인데요. 총들이 무시받고 괄시받는 게 너무 불쌍해서요. 예. 총기 차별주의자 새끼들. 니네 때문에 총들이 슬퍼서. 쓰레기 같은 총기 차별주의자 새끼들. 맨날 방송만 들어오면은 어떤 총이 가장 좋나요부터 물어보고 시작하는 새끼들. 너희들 때문에 총기들이 슬퍼한다. 난 차별 따위 하지 않아. <laughs> 엔 키모티 엔 키트로모티 엔 키모리. 에? 에? 어? 다음 판은 보이는 총마다 다 주우면서 총알 다 주워놓고 총 보일 때마다 바꾸는 플레이 해야겠다. 그러면 우지 두 발 들고 날 때도 있겠지? 우지 두 개? 어, 재밌겠다. 한번 해봐야지. 보일 때마다 총 바꾸는 meta. Top ten 들었는데 갑자기 바닥에 석궁 떨어져 있으면은 와 씨발 그거 주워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개멋디. 정말 이 세상의 평등을 이룩해냈다. 핫! 용검! 용검! 브이에스에스를 위한 대용량 탄창. 바사삭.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방금 전에 석궁 풀 파츠였는데 아씨. 전판 석궁 이겼어야 되는데. 나의 석궁. 퀵드로우 탄창은 빠져있어. 이젠 대용량 탄창의 시대다. 다섯 발이 늘어났기 때문에 난 총 스무 발의 총알을 쏠 수 있지. 이걸로 우승을 해버리고 만다. 저 멀리서 누군가 총 쏘는 소리가 들린다. 음, 쫄리는군. 사실 지금 난 최약체. 하지만 지금의 약체는 우승을 위한 도약일 뿐. 오케이, 레닷 개모띠. 남에게 사랑받는 총 따위. 우리 무시받는 총들을 이길 순 없지. 사랑받는 에이케이 따위 쓰지 않는다. 김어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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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띠!
깨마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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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계세요? 음, 안 계시는군요. 음, 경찰 조끼. 하지만 조끼는 차별해도 된다. 나약한 조끼 새끼들. 꼬우면 태어날 때부터 이 렙 이상으로 태어나던가. 나약한 조끼 새끼. 핫. 쓰레기 같은 일 렙 가방 꺼져. 넌 나약하다. 넌 나의 동료가 되지 못해. 자, 내 꿈과 희망. 권총 한 자루 들고 다리를 뚫어야 하는군. 아니? 차 소리? 다가와라. 나의 마체테가 불을 뿜을 때가 됐다. 너희 자식 어딨어? 나의 마체테 불을 뿜는다. 하! 하! 인챈트 플러스 십이. 불검! 씨발, 이거, 이거라도 깎아서 씨, 이거라도 깎아서 석궁이라도 만들어야지. 주총 존나 없네 좆같은 게임. 씨발, 이걸로 창이라도 만들어야지 좆같은. 할 거면은 석궁이라도 주던가 씨, 개같은 게임 씨. 아니 미친, 차라도 주세요. 아무리 문명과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해도 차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coughs> 핫! 버기 찾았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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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레토나? 안되겠다. 레토나 타야겠군. 차는 편식합니다, 여러분. 농민의 얼을 담아. 가는 길에 먹을 거 부족하면 안 되니까 풀도 좀 베고 나중에 이걸로 살롱 사줘야지. 가는 길에 체력 회복할 밥이 없으면은 권총을 쓰던 뭐를 쓰던 이길 수가 없으니까. 보셨죠?
제가 방금 전에 농사진, 농사일 해가지고 이제 진통제 만들어내는 거. 이게 바로 최신 전략 시뮬레이션 배틀그라운드 생존 게임의 묘미. 생존을 하기 위해선 먼저 내가 생존할 생존 필수템이 필요한 것뿐. 자, 쓰레기 같은 이렙 조끼 이미 있다. 방독면. 이제 저는 자기장의 면역입니다. 방독면을 꼈기 때문이죠. 아, 방독면은 가스가 아니군요. 전 좆됐습니다. 헷! 좆됐디! 에! 좆됐디! 하지만 방독면의 효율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 연막탄. 지금부터 효율을 보기 시작합니다. 오케이. 효율적인 선택이었군. 가자. 방독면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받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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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안녕하세요. 불법 주차 단속 나왔습니다. 누가 여기다 차 세우시래요? 에? 누가 여기다 차 세우랬냐 했냐고요. 여기다 차 대면 돼요 안 돼요? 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기다 차 세우지 마세요. 다음부터. 죽어벌란게 씨. 여기다 차 세우지 마세요. 예. 불법 주차를 단죄한다. 아 씨발 아파 뒤지겠네. 살려주세요. 아직 죽기는 이른 나이입니다. 죽을 것 같다고요? 아니요, 전 아직 파밍합니다. 이 자기장 속에서 파밍할 거라고 그 누구도 생각을 못했겠죠. 그 역심리의 역심리를 이용해서 전 지금 현재 세상에서 가장 안전합니다. 그 누구도 몰랐겠죠? 저도 몰랐으니까요. 저도 제가 여기서 파밍할 줄 몰랐어요. 아 씨발 졸라 아프네. 진통제, 에너지 드링크, 긴급 상자. 그는 죽지 않습니다. 엥? 기모티. 보셨죠? 죽지 말라고 에너지 드링크 하나 더 주는 거? 이것이 바로 배그신의 가호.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간다! 아 씨발 낙댐 입었다. 음, 이배율 스코프. 어차피 낄 수 없지. 난 지나가겠어. 어디 보자. 아, 뭐라도 있었으면 좋겠는걸. 정말 아무것도 없기에. 가슴이 너무 아픈걸. 정말 아무것도 없기에. 붕대라도 주워가지고 자기장 속에서 붕대 감다가 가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붕대 스무 개로 이 세상 버팀, 버팀 아닌 버팀을 해서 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생존을 하고 있는 거지. 나도 몰랐어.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핫? 핫? 맞아. 근데 그 많던 권총 소음기는 왜 하나도 없냐? 사실 후쿠시마 메타냐 이거? 고향 땅을 떠나지 못해 미련을 남긴 김진우의 모습이다. 살려주세요. 사실 떠나고 싶은데 집값이 비쌀까봐 못 가는 것 뿐이에요. 미친 개같은 제주도. 참고로 제주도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배틀그라운드에서 제주도는 밀리터리 베이스입니다. 왜냐? 섬이 따로 뚝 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암튼 제주도로 건너가려면은 저기 있는 텃세 부리시는 그 주민분들이 저 총으로 막 갈기게 뻔하기 때문에 가기 무서워요. 됐다. 붕대 스물다섯 개. 이걸로 전 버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자기장 속에서 붕대를 꼭꼭 씹어 처먹으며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구질구질하지만 어떻게든 살아남겠습니다. 구질구질 쓰레기. 핫. 야, 피 빨리는 속도 봐라. 뒤진다, 야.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크, 피 빨리는 속도 뒤진다, 야. 엥, 김마와리. 일단 여기서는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습니다. 그리고 붕대도 먹어요. 존나 아프네요, 생각보다. 자, 제가 느끼는 고통이 생각보다 아팠기 때문에 저기까지 도착할 수나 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물리치료를 받을 때 받았던 전기치료는 그렇게 안 아팠는데 실제 전기를 느끼는 거는 졸라 아프군요. 예, 많이 아프네요. 이렇게 아플 줄은 몰랐죠. 자, 다리 쪽은 이제 철수했겠죠? 설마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미친놈은 없겠죠? 이 다리는 인기도 없는 다리인데, 그죠? 야, 피나는 속도가 밥도둑이네요. 어, 진짜 밥도둑이네요. 너무 아픕니다. 구급상자 먹어야지. 캬, 밥도둑 메타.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누가 여기다 차 뒤집었냐? 안녕하세요. 제 고향집입니다. 전 여길 떠날 수 없어요. 붕대 먹겠습니다. 아, 존나 아프네요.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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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더 아프네요. 떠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더 아프군요. 세상의 풍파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아픕니다. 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은신? 엥? 김어때? 완벽한 은신이다. 아, 씨발, 자기장 자비 없는 새끼. 같이가 이 개자식아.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정말 예쁜 바다 아닐까요? 예쁘다. 꼭 너랑 와보고 싶었어. 그렇다고 잠수할 뻔했네. 취소할게. 다음에 오자. 저기 사람 뛰어가네요. 안녕, 친구. 이 산엔 무슨 일이야? 너도 관광하니? 쏘지 마라. 이 길 있니? 붕붕붕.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쉬발, 원이 여기로 잡히다니. 난 도망가겠다. 다음에 보자! 더! 모두 다음에 보자구. 바이바이. 아니, 보급이 있네. 새 차. 붕붕붕. 그 누구도 나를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가야겠다. 여긴 사람이 많을 것 같아. 난 도망간다. 음, 마침 여기 차가 서있군. 안녕히 계세요. 자리셨군요. 죄송 죄송. 근데 곤무인가요? 진짜 곤무였네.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다. 곤무요, 곤무! 아야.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 아무것도 안 해도 십 등 안에 들 수 있는 거를 증명해내는 방송.
붕붕붕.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놀랍게도 그 여태 사람을 향해 총을 겨눈 적도 없다. 저 친구도군요. 아까 봤던 친구네요. 안녕. 저 친구 아까 봤던 친구거든요. 바이. 너 자꾸 그러면 로드킬 해버릴 거야 너. 쏘지 말랬지. 씨. 앙? 쏘. 기름을 아끼기 위해 내리막길을 이용해서 차를 움직입니다. 굉장하죠? 안돼! 가지마! 저기 사람이 있네요. 안녕히 계세요. 너도 자꾸 그러면 로드킬 해버릴 거야.
저게 해우소에서 사람이 나왔네요. 저를 위협하는 불안당이 생겼으므로 이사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둘. 저기 하나. 앙! 김어대! 아, 제발 차피. 아, 잠깐만, 나 꼈어. 오케이, 탈출. 아까 여기 하나 누워있었거든요, 이 위에. 안돼, 내 붕붕이. 씨발. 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탑 파이브에 들었습니다. 여기 아까 누워, 누워있던 애 있었거든요, 이쪽에. 저기 뛰네요. 빠빠. 안돼! 자기장! 앙! 아깝다. 삼 등.